안녕하세요. 찐히스토리TV의 윤섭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서 보았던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즉 양란, 전쟁이 일어난 전쟁의 난 이후 경제적으로 조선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기찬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찬아, 우리 앞에서 광해군, 인조 뭐 이렇게 들었었는데 기억나요?
네.
그리고 임진왜란, 병자호란까지 배웠었는데 혹시 그것도 기억나요?
네.
병자호란 이후에 뭐 인조의 아들인 효종이 북벌론을 했고 뭐 이런 얘기까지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했고, 이번 시간에는 전쟁이 난 이후에 조선이 되게 많이 바뀌어. 특히 어떤 부분에서 바뀌냐면 경제적인 부분에서 바뀌는데, 경제가 뭔지 알아요, 기찬아?
음, 모르겠어요.
경제라는 건 결국은 사람들이, 즉 백성들이나 모든 이 그 나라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야. 먹고 사는 문제. 전쟁이 나서 사람이 많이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죽었죠?
많이 죽었어. 그리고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어요.
맞아. 그래서 이 전쟁이 나기 전에 조선 전기 때에 거뒀던 세금의 모습 그대로를 조선 후기 때도 그대로 거둘 수가 없었어. 전쟁이 난 이후에. 전란이라고 한다면 두 가지의 전쟁을 이야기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임진왜란 그리고 병자호란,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특히 이 임진왜란은 7년 동안이나 전쟁이 있었기 때문에 그 피해가 아주 컸다라고 볼 수가 있어. 그러니까 아빠가 얘기한 것처럼 조선이 7년 동안 제대로 세금을 못 거둔 거나 다름없어.
음,
즉 국가가 잘 운영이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된다라는 거지. 왜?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이때는 백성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국가가 운영이 되기 때문에 나라가 운영이 되는데 세금을 낼 수가 없어.
음,
전쟁 중에 사람들이 막 다 죽고 도망다니고 외적한테 잡히고 이러니까. 그치?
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의 세금이 도대체 어떻게 변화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조선은 나라를 세우고 나서, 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우고 나서 세금을 세 가지 종류로 걷었거든. 이 세 가지 종류가 뭐냐면, 맨 먼저 모든 백성들에게 땅을 나누어 주고 땅에 대한 세금, 밭전자를 써서 전세를 걷었어. 그리고 두 번째, 공납을 걷었어.
음,
공납은 뭐냐면 니네가 그 지역에 사니까 지역의 특산물을 바쳐라 이거야. 그 지역세를 내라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 즉 사람에 부과되는 세금을 내게 했는데, 이 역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역에는 직접 노동을 하는 요역이 있고 군대를 갔다 와야 하는 군역이 있어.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금이 있었다라는 거지.
음,
알겠어요?
음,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바로 공납이라는 지역 특산물을 내야 되는 세금이었어. 자, 지역 특산물을 내야 되는데 중요한 건 이 지역 특산물이 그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이어야 되는데 그 지역에서 나는 특산물이 아니게 돼버린 거야. 예를 들면 산골에 사는 사람들한테 물고기를 잡아서 내라고 하는 거지. 낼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걸 내기 위해선 이 물고기를 누구한테 부탁을 해서 좀 구해올까? 물건을 구해다 준 사람이 누가 있을까?
음, 어, 음,
상인이 있는 거지, 상인. 물건을 파는 사람들한테 나 이 물건이 필요하고 그거 세금으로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대신 좀 구해다 주십시오 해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부탁을 해서 그 지역 특산물을 사는 거지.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대신한다 그래서 방납이라고 불러.
아,
그런데 지역 특산물을 직접 갖다 구해서 내려고 해도 일반 백성들이, 왜냐면 방납을 했던 사람들이, 이 상인들이 물건의 가격을 자기들 마음대로 올리는 거야. 원래 가격보다. 나 없으면 니네 못 구하잖아. 그러니까 대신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나밖에 없어. 그러니 니네 가격 더 올려도 억울해도 농민들은 그걸 내가지고 억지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지. 돈을 많이 치러서라도.
음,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직접 구해서 낼래 라고 했어. 근데 직접 구해서 낸다고 해도 국가에서 받아주질 않았다는 거야. 즉 이것을 문제가 있다라 그래서 방납의 폐단이 어마어마하게 심해졌고, 즉 농민 입장에서는 밭에 대한 세금도 내야 되는데 공납도 내야 돼.
음,
그런데 자기가 직접 내는 세금을 국가에서 받아줘, 안 받아줘?
안 봐.
안 받아준다라는 거지. 누구한테만? 이 방납해주는 상인들 것만 받아준다라는 거야.
음,
그럼 그 상인들이 지방의 관리들, 즉 세금 걷는 사람들하고 손을 잡았을까, 안 잡았을까?
안 잡아요.
손을 잡은 거지.
아,
그리고선 농민들의 삶을 힘들게 만들어버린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직접 갖고 오는 거 우리는 안 받아. 우리는 오직 상인들이 방납하는 것만 받을 거야 라고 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야. 그래서 이 억울함을 계속 백성들이 이야기를 했고, 좋다. 그러면 지역 특산물 산골에 있는 사람한테 물고기 가져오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못 구하잖아. 그래서 바꿔줄게 라고 했어. 어떤 왕 때? 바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광해군이라는 왕 때.
아,
그렇다면 어떻게 바꿔주겠다? 니네가 토지를 얼마나 갖고 있느냐, 토지의 수에 따라서, 토지의 양에 따라서 무엇으로? 특산물로 아니에요. 쌀이나 또는 돈으로 대신해서 내라는 거지. 땅을 많이 가진 사람은 그 땅 면적에 맞춰서 쌀이나 돈을 내고, 땅이 적은 사람은 그 땅의 수에 맞춰서 쌀이나 돈을 내라는 거야. 공평해, 안 공평해?
공평해요.
공평하지. 돈 많은 사람한테 세금 많이 내게 하는 거고, 돈 적은 사람한테 세금 조금 내게 하는 거야.
오, 네.
괜찮지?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 이것을 대동법이라고 불러. 대동법. 그래서 이렇게 법을 만들어서 조선 후기 때는 세금을 바꾸려고 했대.
음,
전세와 역에 대한 세금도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바꾸려고 했는데, 그건 나중에 아빠가 가르쳐 주도록 할게. 그거는 정조하고 영조 때 얘기를 해줄 거야. 영정조 때. 영조, 정조 혹시 들어봤어? 괜찮아? 오케이. 잘 기억 안 나는 걸로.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아빠가 아까 전쟁이 났어. 그러면 사람이 는다, 준다?
준다.
준다. 많이 죽었다. 인구가 줄어들었다. 근데 그럼 인구가 줄었다는 얘기는 땅을 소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남는 땅이 많다, 적다?
많다.
많다. 그렇지. 토지가 사람이 줄어들었는데 토지는 늘어난 거야. 경작을 안 해.
음,
사람들이 죽어가지고 토지 주인들도 죽고 막 토지는 넓은데 사람은 줄어서 일할 사람은 적어버렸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토지를 많이 소유하면서 농사를 지으려고 하니 어떤 농사법이 제일 좋을까라고 고민을 했대. 자, 이전에는 농사를 짓는데 어떤 방법을 주로 썼냐면 땅이 있어. 땅이 있으면 그냥 땅에다가 씨를 막 뿌려버리는 거야. 씨를 뿌려. 3월 중에, 3, 4월 중에 이제 씨를 뿌렸다.
음,
물이 있는 땅에다가 씨를 뿌려. 그러면 벼가 이렇게 자라나겠지. 벼에서 쌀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네.
벼가 막 자라날 거야. 근데 이 씨 뿌리의 가장 나쁜 점은 뭐냐면 벼가 이렇게 자라날 때 잡초가 같이 나버려. 옆에서.
아,
이 잡초를 뽑느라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든 거야. 그리고 이거 잡초랑 같이 엉켜가지고 나면 벼도 같이 버려버려야 돼.
아,
그러니까 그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따로 좀 키웠다가 이제 심기만 해서 더 무럭무럭 자라게 하고 잡초 관리가 쉬운 방법이 없을까? 그게 있었어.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모내기법. 자, 농사가 잘 돼요. 이 농사에 모내기법을 실시한다. 혹시 들어봤어요? 모내기법?
네.
자, 모내기법이라는 건 뭐냐면 요걸 다시 아까 그리면 네모난 모판이 있어요. 판때기가 있어. 이 판때기에다가 씨를 뿌리는 거야. 그리고 씨에서 벼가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 뭐가 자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밭은 그동안 냅둬. 그리고 다른 농사를 지어. 뭘 대신해서 지을까? 쌀, 벼 대신 뭘? 쌀이 나오는 벼 대신 뭐를? 보리를.
아,
그래서 보리를 막 키우다가 이 보리를 수확하고 나서 거기에다가 다시 벼를 심는 거야. 그래서 보리하고 쌀을 1년에 두 번 한다. 이모작의 쌀, 농사를 지을 수가 있고, 그리고 모내기법을 실시하면서 잡초가 여긴 날 수가 없어. 잡초가 그냥 땅이 아니고 모판이니까 관리가 편해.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성장한 뒤에 이거를 옮겨가지고 그대로 넓은 땅에다가 그냥 심기만 하면 돼. 그런 잡초 관리가 편해. 그래서 이 모내기법과 이모작을 통해서 쌀 생산량이 늘어난다, 줄어든다?
늘어난다.
식량의 생산량이 늘어나게 된다라는 거지. 경제적으로 굉장히 크게 변하는 거야. 자, 사람이 줄었어? 먹을 게 많아졌어. 풍족해질까, 안 풍족해질까?
풍족해.
나름대로 굉장히 풍족해지는 거지. 거기에 세 번째로 전쟁을 거치면서 외국에서 굉장히 많은 상품 작물들이 들어왔어. 그 중에서도 기찬이가 알만한 상품 작물 첫 번째 고추.
고추.
고추 들어봤어요?
네.
고추가 원래 우리나라 식물이 아니에요.
아,
다른 나라에서 들어온 식물이에요. 그래서 이 고추도 있고 담배,
담배.
담배 이런 것도 들어오게 된 거야. 그래서 자, 또 농산물도 늘어나게 되고 상품 작물까지 많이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농사가 잘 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큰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넓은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는 그러면 다른 사람들과 경쟁해서 뭘 팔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아, 우리는 담배, 돈 되는 거, 인삼,
음, 오,
아까 얘기했던 고추, 면화, 이런 것들을 우리 밭에다가 심어서 농사만큼 힘들지 않게 오랫동안 농사 안 지어도 되니까 이 상품 작물을 키워가지고 갖다 팔자라고 한 거야.
오, 음,
어디다 갖다 팔았을까?
알아?
나라에다가. 나라의 어느 장소가 있어, 장소가. 자, 농사를 지어서 쌀의 생산량도 늘어났어. 농사법이 달라지면서 상품 작물을 통해서 인삼이라든지 담배라든지 그리고 뭐 면화라든지 아까 얘기한 대로, 그리고 또 뭐 있었어?
고추?
뭐 고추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외국에다 갖다 팔았어?
그럼 외국에 팔았나?
아니야. 조선시대 때는 외국하고 교역을 거의 하지 않았어. 그럼 어디에 갖다 팔았을까? 우리 집 근처에도 있어, 귀찮아. 우리가 물건 사러 어디로 가?
아, 시장?
그렇지. 시장이 생기게 돼. 그래서 팔 물건들이 많아지니까 뭐가 발달하기 시작한다? 이때 시장을 거꾸로 말해봐.
장시?
장시가 만들어져. 장시가 크게 성장하고 발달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야. 장시가 우리 지금으로 얘기하면 시장이야.
음,
그 왜 장시라고 불렀냐면 때에 맞춰서 장이 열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상인들이 맨날 앉아가지고 그 자리에 그대로 가게를 내고 하는 게 아니고, 상인들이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 보부상이라고 해가지고 보찜을 메고 장을 옮겨 다녀.
아,
장을 옮겨 다니면서 시간에 맞춰서 언제 이 사람들이 여기 월요일에 있었으면 이쪽으로 옮겨서 화요일에 장을 또 열고 시장을 열고, 그리고 또 수요일로 옮겨서 장을 열고, 목요일을 열어서 장을 열고, 금요일에서 장을 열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며칠에 한 번 대부분 되냐면 5일에 한 번씩 됐어. 그래서 5일장이라는 말을 많이 불렀어. 알겠어요?
음,
자, 이러면서 조선은 그 전란 이후에, 즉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이후에 경제적으로 변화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선이 크게 경제적으로 어떻게 변화했는지 특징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